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OSLAB 휴대용 언어 번역기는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나고 반응 속도도 매우 빠릅니다. 여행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THOUSTA AI 스마트 실시간 번역기는 빠르고 정확한 번역과 뛰어난 음질로 외국인과의 소통을 쉽게 해줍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글로벌 시대의 필수인 제품이에요. 3위입니다. 플루언톡 T1 프로 AI 동시통역기는 휴대성과 번역 성능이 뛰어나며 다양한 기능이 만족스럽습니다. 특히 청취 모드와 빠른 번역 속도가 장점입니다. 여행이나 소통에 큰 도움을 줄 제품입니다. 2위입니다. AI 동시통역기 W14K 프로는 144개 언어를 지원, 해외여행 시 소통을 쉽게 도와줍니다. 작고 가벼워 사용이 편리하며 언어 학습에도 효과적입니다. 1위입니다. OSLAB 실시간 동시 통역 이어폰은 번역 기능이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해 해외여행에 최적입니다. 이어폰처럼 쓰면서 번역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.